인생은 똑같은 환경을 가지고도 감사한 사람이 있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저는 인생은 해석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말씀으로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내 삶을 정확히 보는 겁니다. 내가 잘 되고 뜻대로 될 때는 하나님 주셨구나, 복을 주셨구나 생각하고 더 겸손해야 됩니다. 이것은 내 가진 복을 지켜나갈 수 있는 놀라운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나아지면 우리는 교만하고 목에 힘을 줍니다. 우리의 말투가 달라져요. 그것은 누릴 자격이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신 하나님 앞에서 그는 참담한 것이고 주, 주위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한 불쾌감과 괴로움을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없을 때는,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내 믿음을 세우려고 하시는구나. 내 믿음을 키우려고 하시는구나. 내가 내 연약함을 깨닫고 내 부족함을 깨달으니까 내가 믿음으로 굳건히 서야 되겠구나. 이 두 가지를 가진다면 우리의 삶을 상당히 지혜롭게 살아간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좋은 일 생겨도 좋은 일 생기면 내 탓, 또 잘 안 되면 조상 탓, 누구 탓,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도 우리 저녁 기도회를 이제 교회가 산만하게 기도를 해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성도에게 부담을 준다고 생각하고 이제 저녁 기도를 사실은 없앴습니다. 근데 우리는 기도를 없애지 않았습니다. 제가 어제 또 이렇게 아내하고 여러 가지 좀 할 일이 있어서 같이 교회를 하다가 조금 쉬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올라갔는데 여덟 시 기도회를 제가 생각하는데 약간 약간 이렇게 쉬는데 어, 내가 기도해야지 그리고 내려갔어요. 근데 사실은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별로 기도하러 내려가고 싶지 않은 마음이었습니다. 솔직한 얘기로. 근데 우리는 첫째 부부간에 같이 대화했습니다. 우리 한 명 안 나와도 저녁 기도하자. 그 아내 앞에서 나의 또 영적인 자, 저 자존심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그 말했기 때문에 내려왔는데 정말 잠깐만 기도하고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내려왔는데요.
기도를 앉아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이렇게 기도를 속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를 하다 보니까 어떤 일을 느꼈냐면 내가 그런 경험을 그렇게 많이 하지를 못해요. 기도 그냥 아무도 없는데 불 끄고 조용히 아무도 없어요. 아내도 이 안에서 무슨 일 하고 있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하나님이 기도를 주시는 거예요. 십 분, 이십 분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기도를 주시는 거예요. 잠깐 기도를 하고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내려왔는데 상당한 시간을 기도하면서 그 자유와 평안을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래서 아, 우리는 삶을 하나님 말씀으로 해석한다는 그 자체가 뭐냐? 하나님 말씀 붙들고 기도 자리까지 나와야 돼요. 기도 자리까지. 기도 자리까지 나와야 앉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어제 얼마나 마음이 기뻤던지. 아, 내가 기도가 나의 쉼이구나. 기도가 나의 안식이구나. 그리고 찬송, 복음성에 있는 거 있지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정말 이 찬송이요, 그대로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요, 일희일비입니다. 좋은 일 한번 생기면 슬픈 일 생기고, 또 편한 일 생기면 고통스러운 일 생기고 이렇게 생기지만, 우리가 기도, 하나님 말씀 안에서 기도를 다 자기를 지켜나간다면 얼마나 복된 삶으로 우리 하루하루를 우리는 정말 육신은, 육신은 집에서 편하게 쉬는 것이 안식이지만 영혼은 쉬는 것이 안식이 아닙니다. 기도가 안식입니다. 여러분, 일생을 기도의 자리에서 물러서지 않기 바라고 하루의 삶의 첫 단추를 기도로 끼는 것은 얼마나 지혜로운 것이냐. 그래서 오늘 어제 이 말씀을 어제 묵상했습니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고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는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 징계함 같이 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이해할 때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신다. 이게 창조의 하나님이셔요. 모든 걸 다 주신 하나님이셔요. 좋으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자연 환경도 하나님 주셨고, 이 몸, 몸도 하나님 주셨고 내 주위에 있는 모든 것도 하나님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지만 하나님은 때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빼앗기도 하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징계입니다. 징계. 그래서 물질적으로 고통당할 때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잘 생각하셔야 돼요. 건강의 문제가 왔을 때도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입니다. 여러분 심판과 징계는 다르거든요. 심판은 끝내보는 겁니다. 딱 끝! 이 심, 징계인데, 저 심, 심판인데요. 징계는 뭐냐? 내가 사랑한다. 근데 너 그러면 안 돼. 그래서 부모는요, 자녀에 대해서 어떤 의미든 자녀를요, 사랑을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징계할 수 있다면 이 두 가지가 되지 않으면요, 부모의 역할을 포기한 겁니다. 그래서 너 정말 자녀를 뜨겁게 사랑하고 또 잘못될 때는 말로 너 이거 틀렸다고 뭐 야단치고 소리 지르고 그것만이 그, 그 징계가 아니라 부드럽게도 얼마인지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이건 틀렸어. 그래서 하나님은 이 우리에게 순기능의 복주지만요, 우리가 볼 때 역기능의 징계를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떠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복주시고 할 때는 하나님은 그때그때 달라요가 아닙니다. 일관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네, 너 이렇게 하면 복주지만 이렇게 하면 혼난다? 이게 하나님 정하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막 좋으면 막 끝도 없이 좋아. 인간관계도 우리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사람들이 뭐라든 내게 잘하니까 다 좋다. 그게 바른 인간관계 아닙니다. 그러면 친한 친구 또 가족들, 너 그건 아니야. 나에게 좋으면 다 좋은 거예요. 나에게 나쁘면 다 나쁜 거예요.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원칙을 정하셔요. 하나님은 그때그때 달라요가 아닙니다. 일관된 하나님이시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은요, 하나님 사랑이 많지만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올바르게 이끌어 가셔요. 다 하나님의 우리 이끄시면 흔들림이 없습니다. 절대로 교만하면 안 돼. 교만하면 복받을 길이 없어요. 우리는 말의 교만, 눈의 교만, 얼마나 우리의 교만을 많이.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한다 했어요? 뭘? 물리치는 것은 <laughs> 여러분, 너 그러면 안 돼. 그게 아니고 교만하면 어, 어. 왜냐? 우리 하나님이 교만하지 않거든. 우리 하나님이 교만하지. 우리 하나님은요, 온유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가족을 사랑합니까? 하나님이 대하는 것으로 대하십시오. 그게 바른 인간관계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실까? 그것을 여러분이 바르게 전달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우리에게 주시는 이 땅에 살아있는 사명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이유는요, 나를 통해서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들에게 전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생명의 통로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요, 하나님의 징계의 통로요. 그러시면 안 돼요. 애들아, 그러면 안 돼. 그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거야. 왜 그렇게 살아? 우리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해야. 이건 조금 더 깊은 단계고, 얕은 단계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이해하게 하시고 자꾸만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그래서 우리는요, 이 땅에서 항상 긴장해야 돼요. 어떻게 내 삶을 통해 하나님을 같이 공유할까? 하나님 말씀을 같이 공유할까? 여러분, 여러분 함부로 사람 포기하지 마세요. 저 사람은 절대 믿음 못 가죠. 그거 무서운 겁니다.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주셔서 할렐루야, 하나님 품에 돌아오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못 고칠 인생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못 고친다고 결론 내린 것이 무섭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하십니다. <laughs> 그래서 저는 어제 기도하면서요, 많이 개인적으로 회개한 것이요, <clears throat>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내가 함부로 평가한 사람들을 하나님은 딱 기억하게 하시는 거예요. 누가 봐도 그건 잘못된 건데요. 하나님, <coughs> 너가 할 일은, 너가 할 일은 뭐냐? 기도해 줄 것이라는 거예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내 주위에 정말 내가 볼 때 불편하고 누가 봐도 그분은 불편한 분들이지만 제 기도 속에 그분들을 끌어놓습니다. 내가 기도하지 않고 어떤 결론을 내리지 않겠다. 기도하지 않고 행동하지 않겠다. 기도하지 않고 말하지 않겠다. 함부로 경거망동하지 않겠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이 사랑한 자를 징계하신다. 하나님의 놀라운 법칙이에요. 그래서 언제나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지만 여러분, 이것은요, 이 아름다운 법칙을 보다 놀라운 지혜가 없다는 겁니다. 놀라운 지혜가.
제가 우리 이번에 일꾼 세워지요. 이들이 참 교회를 어떻게 잘 섬기도록 할까. 근데 어제 기도할 때 하나님 어떤 마음 주냐면요, 너가 그들을 잘 섬겨라는 마음 주는 거예요. 저는 너무 놀라운 걸 경험했어요. 너가 잘 섬겨라는 거예요. 너가. 제 머릿속에서 나오는 지혜가 아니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혜입니다. 지혜. 이게 뭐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의 징계를 잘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도 받지만 징계도 잘 받죠. 오른손에는 사랑을 받고 왼손에는 징계를 받는 거예요. 아, 하나님 언제나 사랑과 징계를 가지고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잘 될 때는 하나님이 계속해서 은혜를 입혀주시지만 하나님이 또 다른 편의 은혜가 뭐냐? 내가 힘들게 한다는 거예요. 내가. 그 속에 하나님의 또 다른 사랑을 읽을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지혜. 우리 십삼 절 지혜를 얻는 자와 명철을 얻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런 지혜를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낫고 그 이익이 정금보다 나음이라. 지혜는 진주보다 귀하니 내가 사모하는 모든 것으로 이에 비교할 수 없도다. 그의 오른손에는 뭐가 있다고요? 왼손에는 뭐가 있다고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해석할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주시는 것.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자식 덕도 없는, 남편 덕도 없는 게 잘, 이런 식으로 맨날 살지 말고요. 하나님이 사랑을 주셨지만 못 깨달을 때는요, 징계를 주셔서 사랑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것도요, 깨달지 못한 적이 줄 의미가 없어요. 그렇잖아요. 주신 것을 가지고 감사할 때는요, 하나님이 절대로 징계하지 않아요. 그 여러분이 입에서 어떤 일만 해도 감사가 막 줄줄줄줄 생명 생명처럼 흘러나오면요, 아, 참 고맙구나. 불평 원망이 나오잖아요. 여러분, 큰일입니다. 스스로 입에다가 이때는요, 그냥 마스크가 아닙니다. 마스크를 낄 정도가 아니고요, 손을 입에 딱 갖다 대고 내가 이거 정말 조심해야 되구나. 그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다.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 길은 즐거운 길이요, 그의 지름길은 다 평강이다. 할렐루야. 즐겁고 평강이 있다는 거예요. 지혜는 걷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여러분, 지혜를 가진 자가 마침내 생명나무에 들어가는 거예요. 생명나무. 여러분, 생명나무 뭐예요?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걸 말합니다. 하늘나라. 정상적인 기독교인은요, 늘 모든 것이 감사가 그래 안 돼요. 때때로요, 정당하고 합리적인 불평과 원망이 나옵니다. 누가 봐도 불평합니다. 저는 대통령에서 이제 기도할 때 우리 대통령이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국회의원들이 잘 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여러분, 세상 살면서요, 남에게 복을 빌을 수 있는 제일 좋은 길은 기도해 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흉보지 말고 기도하시고요, 원망하지 말고 기도하시고요. 여러분, 기도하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진 자는 복되도다. 생명나무에까지 이른다. 그 생명나무. 그 얻는 자에게 생명나무라. 이 생명나무를 두 가지로 생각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나무요, 나는 그에 붙은 가지입니다. 할렐루야. 앞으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나무, 달마다 과실 달리는 생명나무가 있는 곳에 우리가 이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주어진 삶을 통해서 아직도 깨닫지 못한다면, 회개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회개하세요. 그리고 감사할 것은 정말 감사하세요. 깨닫고 보면요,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